할렐루야. 오늘 사도행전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을 함께 봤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사랑이 이루어질 때까지라고 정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사도행전을 하루에 한 장씩 읽어 나가기 시작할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어제 주보에 함께 나눠드렸던 책자에 통독표도 있고요. 우리가 매일 하루에 한 장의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기억하고 또 그 말씀을 따라 행하는 믿음의 삶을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온전히 살아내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귀한 축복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읽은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다 감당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마지막 하신 말씀입니다. 물론 복음서에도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지만 오늘 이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마지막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언제 회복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예수님도 모릅니다. 성부 하나님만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분명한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날은 분명히 온다는 겁니다. 언젠진 몰라도 무조건 확 목에 칼이 들어와도 그날은 분명히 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 말씀을 믿으시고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성령의 권능을 받아서 땅 끝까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귀한 축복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을 읽을 때 성경을 해석하는 관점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합니다. 특별히 오늘 이 사도행전을 우리가 매일 한 장씩 읽어가면서 성경을 읽어갈 텐데 이 사도행전을 해석하는 방법, 이 해석하는 관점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한 가지 이런 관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읽은 이 팔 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부터 이십팔 장 마지막 장까지 사도행전 이 일 장 팔 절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는 역사가 펼쳐집니다. 그래서 이 사도행전을 읽을 때 팔 절의 말씀을 하나님이 어떻게 이루어가고 계신가를 우리가 이 성경을 읽으면서 한 가지 찾아볼 수 있을 겁니다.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느냐? 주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다 성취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말은 거짓이 섞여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떨어지지 않고 말씀하신 그대로 성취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며 이 사도행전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 가실까? 이 일 장 팔 절의 말씀을 사도행전에 어떻게 역사를 펼쳐가실까? 먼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성령의 권능을 받고 증인이 된다 말씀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모여서 오로지 기도에 힘씁니다. 네, 밥만, 밥 먹고 기도만 했습니다. 화장실 안 갔냐고요? 밥 먹을 때 갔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기도에 집중하고 있었고 그 열흘의 기간 동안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주변 돌보지 않고 주의 말씀대로 약속하신 성령이 오시기까지 기도에 힘썼습니다. 그랬더니 오순절날 성령이 이들에게 충만히 임합니다. 그 말씀이 성취됐습니다. 성령이 충만함을 받은 제자들, 사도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 베드로가 명절을 위해 모인 사람들을 향해서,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베드로가 소리 높여 복음을 증거합니다. 예루살렘에 복음이 증거됩니다. 이후에 베드로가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스데반 집사도 잡혀서 공회에 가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스데반도 순교당하는 일들이 이루어집니다. 이것이 유대의 복음이 전해진 사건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사마리아에는 복음이 전해졌을까요? 빌립 집사가 가서 사마리아에 복음을 전합니다. 땅끝은 네, 베드로를 통해 고넬료라는 이방인의 가정이 구원받고 복음을 듣고 구원받고 성령 세례를 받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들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바울을 통해서 지중해 연안에 그 수많은 나라에 복음이 증거되는 역사, 그리고 사도행전 마지막은 바울이 로마에서 죄인의 신분으로 갇혀 있지만 복음을 끝까지 전하는 역사가 펼쳐지고 사도행전이 마무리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은 오늘 이 팔 절의 말씀을 그대로 성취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이 말씀을 우리에게 보여주실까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너희가 지금 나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니까 고마운 줄 알고 살아라? 아닙니다. 이 삶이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임을 주님은 우리에게 이 사도행전의 말씀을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님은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라고 부르십니다. 안 부르십니까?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게 구원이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끝까지 말씀합니다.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날 믿음을 찾으십니다. 교회 다닌 사람 찾는 게 아닙니다. 믿음을 찾습니다. 어떤 믿음이냐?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됨을 믿고 이 말씀을 따라 행하며 살아가는 믿음을 찾으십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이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주님은 왜 우리를 복음의 증인으로 부르실까요? 과거에 이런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이미 뭐 전 세계 거의 복음이 전해진 것 같은데 아직도 복음을 받, 전해 듣지 못한 민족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 복음이 전해진 것 같은데 왜 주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복음의 증인이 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실까? 한 가지 이유를 들자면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에 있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를 하나님은 회복하시길 원하십니다. 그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불러서 약속을 맺으셨습니다. 세 가지 약속을 주십니다. 땅을 주겠다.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너로 말미암아 땅의 모든 족속 천하 만민이 복을 얻게 하겠다. 두 가지 약속은 성취가 됐습니다. 땅에 대한 약속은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고요. 다윗 시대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그 가나안 땅을 완전하게 정복하는 역사가 펼쳐져서 땅에 대한 약속이 성취되었습니다. 큰 민족에 대한 약속도 요셉을 통해서 야곱의 일가들이 애굽으로 이주하고 사백 년이 넘는 노예 생활을 하면서 애굽이라는 초강대국이 위협받을 정도로 큰 민족으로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습니다. 남은 하나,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는 거 하나 남았습니다. 반은 성취됐고 반은 성취되지 않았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하나님이 보내셔서 아브라함의 후손에 보내신 그 메시아를 통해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 복을 얻도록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대로 성취하셨습니다. 그러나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게 있습니다. 천하 만민이 복을 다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이 세상에 너무 많습니다. 이 약속이 남아 있습니다. 이 약속을 성취하려면 방법이 없습니다. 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님이 우리를 땅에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라고 부르시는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얻게 하기 위해서. 그래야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회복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 좋았던 그 나라, 그 나라를 회복하는데 왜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어야 하느냐? 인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길은 그 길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선 누구도 죄의 문제를 해결받을 수 없습니다. 인간의 힘으로도 안 됩니다. 다른 종교 구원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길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기 때문에 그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어서 전해져야만 땅의 모든 족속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는 복을 얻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회복될 수 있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를 복음의 증인으로 부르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온전히 회복하고 임하게 하기 위해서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자들이 그런 예수님 앞에 한 가지 질문을 오늘 본문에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제자들의 질문은 아직도 변화되지 않은 질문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독립투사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떡을 오천 명을 먹이고도 남기, 이야, 우리나라를 독립시키시면 먹고 살 걱정 없겠다. 이 나라를 예수님이 꼭 독립시켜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묻는 거예요. 이 나라의 독립이 이때예요, 예수님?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 질문에 대해서 그렇다 아니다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전혀 다른 걸 묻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너희가 알 바 아니다. 이렇게 쉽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그건 네가 신경 쓸 것도 아니고 고민할 것도 아니고 그때에 대해 관심도 갖지 마. 그땐 나도 몰라. 아버지 하나님만 알아. 그때는 분명히 오지만 그때가 이, 이날이다 저날이다 요날이다 언제쯤 될 거다 몇 년 뒤쯤 정말 올 거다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소리에 현혹되고 미혹되지 말라고 주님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것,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 되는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는 땅끝까지 이르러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언제까지냐고요? 저도 몰라요. 죽을 때까지 사셔야 됩니다. 성경에 은퇴가 없다고 하시죠? 네, 성경에 모세가 은퇴한 때는요, 죽으러 가는 날이 은퇴하는 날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의 삶 끝이 어디냐고요? 없습니다. 죽어야 끝납니다. 육신의 생명이 다 해야 끝납니다. 아니면 주님이 먼저 오시든지. 우리는 그때까지 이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사랑을 완전하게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 사랑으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보시기 심히 좋은 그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회복시키시기를 원하고 기다리고 그 일들을 이루어 가고 계십니다. 그 일을 이루기 위해 우리를 복음의 증인으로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하나님의 이 사랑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하는 증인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일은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는 없습니다. 사람의 힘으로 복음을 땅끝까지 증언, 증거할 수 있다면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전 지금 한 십만 명 목회하면서 전 세계에 선교사 한 만 명 파송해서 어마무시하게 사역을 하고 있을 겁니다. 사람의 힘으로 한다면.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은 말씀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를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된 삶을 살게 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복음을 전하려고만 하면 입이 잘 안 떨어지십니까? 기도하십시오. 기도에 힘쓰십시오. 성령님, 내게 권능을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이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라고 하시는데 어떻게 그 복음의 증인으로 말 한마디 못하고 삽니까, 주님? 권능을, 성령의 권능을 주셔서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내게도 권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에 힘쓰시길 바랍니다. 기도에 힘쓰는 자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주님이 약속하신 대로 그 약속을 이루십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오늘 이 말씀대로 천하만민이 복을 얻도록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된 삶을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온전히 살아내는 귀한 축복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